검정색과 흰색, 이 색깔들을 처음 볼 때는 단순합니다. 하지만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마세요. 우리의 새로운 챌린지에서는 반대라는 걸 보여줄게요. 우리 음식이 어디 있는 거야? 이것 같아. 우와, 이것 좀 봐. 엄청나게 큰 풍선껌이야. 맞아, 대단해 보인다. 안에 뭐가 있지? 와우, 껌이 가득 들어있어. 정말 행운이야, 모니카. 바로 지금 먹어보고 싶어. 정말 눈처럼 하얗다. 정말 대단해. 바로 몇 개 열어서 포장은 나에게 필요 없어. 버려버리고. 좋아. 이제 껌을 내 검정 초콜릿 분수에 담궈야지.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건 정말 믿기 힘든 조합이야. 정말 맛있어 보인다. 얼마나 맛있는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어. 자, 다 먹었어. 내 껌은 모두 끝났어. 이제 풍선을 불 시간이야. 분명히 풍선을 아주 멋지게 불 수 있을 거야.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은데 멈출 수가 없어, 수지. 모니카가 지금 날아가는 것 같아. 맞아. 높은 곳을 무서워하지 않아야 할 텐데. 도와주세요. 땅으로 내려가고 싶어. 너무 무서워. 어, 손님이네. 여긴 아무도 오면 안 돼. 이 풍선을 터뜨려야겠어. 나 떨어진다. 언젠가 다시 보겠지. 나는 내일이 마음에 들어. 활을 쏘는 건 재미있는 일이야. 다행히 무사히 돌아왔어. 내가 걱정하기 시작했는데. 이제 내 껌을 열어보자. 이거 정말 많다. 이걸 모두 책상에 부으면 더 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. 여기 모두 열 개가 있어. 와, 검정색 껌이야. 분명히 하얀색 초콜릿과 아주 잘 어울릴 거야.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. 냄새가 끝내줘. 초콜릿 맛이 감초 맛과 비슷해. 마음에 들어. 멈추고 싶지 않아. 다행히 아직 씹을 게 더 있어. 우와, 속도 좀 봐. 믿기지 않아. 난 껌이 너무 좋아. 이건 그냥 볼 필요도 없어. 난 그냥 바로 먹을 수 있지. 이건 중독 아니야. 나도 이건 소망이 생겨났어. 모니카, 이거 봤니? 이 포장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. 뭔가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. 안에 뭐가 있는지 어디 볼까? 나 너무 무서운데? 준비됐으면 내가 열게. 으아, 바퀴벌레야. 어, 너무 징그러워. 버려, 저리 치워버려. 차라리 우리가 가는 게 좋겠어. 달려, 수지.
정말 궁금하다. 뚜껑 밑에 뭐가 있을까? 이거 오레오야. 정말 커다랗다. 과자는 하얀색, 안에는 검정색 크림이 있어. 정말 많다. 넌 운이 좋아. 모니카, 먹어봐. 너 무슨 짓이야, 수지? 웃긴 모습이 되었어. 이제 내 얼굴에 온통 크림이야. 이제 쿠키를 먹어볼 시간이야. 이걸 까만 초콜릿에 담궈야 해. 아주 좋아. 이것보다 더 멋진 것은 생각할 수가 없어. 정말 매혹적이다. 난 네가 부러워. 너에게도 분명 맛있는 것이 있을 거야. 네 말이 맞았어. 이건 전형적인 초콜릿 쿠키야. 지금 바로 바삭한 걸 먹고 싶어. 하얀 초콜릿이 더 맛있게 만들어질 거야. 오, 그래. 정말 최고의 맛이다. 너 정말 맛있게 먹는다. 나도 다시 배가 고파졌어. 내가 멋진 방법을 생각해냈어. 오레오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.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. 지금 이걸 한번 만들어 볼 시간인 것 같은데. 나에게 쿠키와 초콜릿이 있어. 맛있는 칵테일에 더 이상 필요한 건 없지. 초콜릿액을 믹서에 바로 부어주고 가장 빠르게 돌려줘. 이렇게 빨리 만들어질 줄 몰랐어. 이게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. 무슨 일이야? 믹서기 뚜껑을 안 덮었잖아. 바보같이. 커다란 초콜릿 달걀이야. 이건 내 취향이야. 이게 왜 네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 나에게 더 어울려. 이제 맛을 볼 차례야. 초콜릿 정말 많다. 이걸 어서 초콜릿에 담궈야지. 됐어. 먹을 준비 됐어. 음, 그냥 입에서 녹는다. 상상이 된다. 더 먹고 싶어. 초콜릿이 더 필요해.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. 안에 있는 것까지 파볼까? 우와, 눈알 젤리야. 눈은 분명 내 거야. 왜냐하면 이건 하얀색이니까. 난 안 줄 거야. 지금 놔줘. 우와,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? 너의 초콜릿 분수로 날아가는 것 같은데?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. 이건 아니야. 우와, 온통 초콜릿을 뒤집어 썼어. 그래서 너에게 어울리는데 맛이 어떤지 궁금하다. 음, 아주 좋아. 너도 먹어봐. 모니카, 자 먹어. 좋아. 어, 정말 맛있네. 이번에도 미스터리한 뚜껑이 있어. 누가 먼저 열어볼 건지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다. 내가 먼저다. 어, 안 돼. 이건 마늘이 가득 있어.
내가 왜 이 뚜껑을 열었을까? 난 이걸 먹어보고 싶지 않아. 하지만 다른 선택이 없는 것 같지? 초콜릿이 이 역겨운 맛을 없애주길 바래봐야지. 전혀 식욕을 유발하지 않아. 코를 막아야겠어. 냄새를 안 느끼기 위해서. 너 안 됐다. 이게 얼마나 역겨운지 상상도 못할 거야, 넌. 됐어. 마지막 마늘이야. 어, 이제 내 입에서 너무 냄새가 날 것 같아. 당장 입을 다물어. 그래야 우리가 숨을 쉴 수 있어. 끝. 이제 네 차례야. 구두? 이건 뭐야? 내가 이걸 어떻게 먹어? 이건 불가능해. 이건 뭔가 이상해 보여. 어? 이건 달콤한 구두야. 아주 마음에 들어. 이리 와, 내 간식. 수지가 널 초콜릿에 담겨줄게. 우와, 정말 멋진 생각이야. 당연하지. 음식에 관한 일이라면 난 별로 재능이 없어. 이 구두는 정말로 맛있을 것 같아. 여기 누구야? 우와, 이건 뱀파이어야. 모니카, 구해줘. 미안해요. 놀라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당신이 내 구두를 먹고 있어요. 당신 구두라고요? 미안하게 됐어요. 가져가세요. 왜 넌 뱀파이어하고 대화를 하는 거야? 뱀파이어야. 그를 쫓아내야 해. 나에게 마늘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. 도망쳐, 귀신아. 왜 그러세요? 난 전혀 나쁜 짓을 안 했는데. 휴, 다행히 떠났어. 마늘 냄새는 남았다. 걱정이야. 음식이 없어. 어, 여기 있다. 잠깐만, 이건 음식 아니야? 정말 이상하네. 가까이 다가가서 살펴봐야 하는 거야? 이 마스크는 일반적이지 않은데 한번 써봐야겠어. 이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. 지금 확인해보자. 네 말이 맞는 것 같아. 이것 봐. 쉽게 녹아내려. 맛은 달콤하고. 마음에 들어? 아직은 모르겠는데 초콜릿을 조금 추가해봐야겠어. 그럼 확실히 알 것 같아. 그래, 이거 정말 맛있네. 이걸 통째로 먹어야겠네. 이제 의심의 여지가 없어. 우와, 완전히 푹 빠졌네. 네 마스크는 어때? 먹을 수 있는 거야? 확인해 봐야지. 씹을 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질기지? 나에게 생각이 있어. 마스크를 사용하면 초콜릿을 분수해서 아주 편하게 떠서 마실 수 있어. 넌 정말 천재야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나쁘지 않아. 잘했어, 수지. 어우, 미안해. 재채기가 나왔네. 너 아픈 거야? 난 가봐야겠어. 만나서 반가웠어? 너 왜 그래? 난 그냥 재채기 한 거야. 보신 바와 같이 검정색과 흰색은 지루한 색깔이 아니에요. 그 색깔들을 잘 사용할 줄만 안다면요. 이번 Multi Do challenge도 끝나가네요. 우리 주인공들처럼 여러분도 즐거웠기를 바래요. 모두 안녕!